추정을 깨려면 원래는 아버지 건데 내가 명의신탁했다던가 그래야 되는데 이 명의신탁한 사람이 죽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그걸 입증하겠어?
100억이나 되니까 20억은 받으시겠구만.
근데 이 바보 멍충이 동동삼 씨가 세금까지 다 자기가 내기로 했대요. 얼만지도 모르면서.
세금이 얼만데?
양도소득세, 지방소득세 합쳐서 22억 6천만 원.
상속재산 분할 협의할 때도 상속세를 뭐 한 사람이 납부하기로 하고 하는 경우 있어요. 이렇게 증여를 하면 뭐가 문제냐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등기부 등본이 상속이든 등기 원인이 상속재산 분할 협의이든 유증이었든 증여였든 이미 동삼이 걸로 바뀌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다음부터는 주려고 하면 증여죠, 무조건. 그래서 이때는 두 가지가 세금이 나오거든요. 하나는 토지를 양도해서 보상금이 나왔다. 차익이 나오잖아요. 내가 상속 개시 당시에 받았다면 그때 당시가 취득가액이에요. 옛날 논마직이 얼마나 작겠어요, 그 가액이. 근데 이게 100억이 된 거야. 그러면 그 차익만큼에 대한 양도세를 내야 돼. 거기다가 세금에 관련된 건 모두 다 자기가 내기로 했잖아요. 그럼 뭐가 나와요? 증여세. 증여세는 받는 사람이 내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자기가 대신 내주기도 돼 있어. 그럼 이게 더 문제야. 왜냐면 증여세만 내도 큰데 돈도 주고 증여세도 또 준 거잖아요. 증여세에 또 증여세가 붙어. 예를 들어서 내가 1억을 줬으면 10%가 이제 1,000만 원을 내가 또 주는 거잖아요. 그럼 그 1,000만 원에 대한 증여세가 붙어야 될 거 아니야. 증여세를 대신 내줬으니까. 그럼 뭐 한 100만 원 붙었다 쳐. 그럼 그 또 100만 원에 또 10, 그래서 이 동삼이가 망한 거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 세금만 내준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세금이 명확해야 돼. 포괄적으로 이렇게 내준다고 하면 안 돼.
내가 잠깐 가지고 있었지만 아빠가 이쪽에 증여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는 소명이 안 돼요?
등기부등본. 등기가 증여로 찍혀 있거나 상속으로 찍혀 있으면 이미 이 사람 소유인 게 추정돼요. 추정을 깨려면 원래는 아버지 건데 내가 명의신탁했다던가 그래야 되는데 이 명의신탁한 사람이 죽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그걸 입증하겠어? 법원은 받아들여 줄 수도 있어. 안 다투면. 왜냐? 민사니까 이건 우리가 먼저 소송을 하진 않겠죠? 동일이나 동이가 너네 이거 명의신탁한 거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다시 돌려줘. 상속재산이야. 라고 소송을 했을 때 우리가 아무 다툼을 안 해요. 그러면 인정이 되겠죠. 그럼 그건 문제가 안 되는데 과세당국이 그걸 인정할 리가 없어. 아무리 민사 법원에서 판결이 있었다 하더라도 적극적 다툼도 없이 명의신탁이 인정되었다? 그거를 받아들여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세금은 내, 이런 경우.
모의 계산을 해봤습니다. 세금은 최초 100억이 동동삼 씨에게 배정될 때 한 번, 그 돈 중 일부가 다시 동동일 씨와 동동이 씨에게 지급될 때 또 한 번 부과되죠. 오차가 있음을 감안하면 대략 20억 원씩을 각각 받게 될 겁니다.
여기서도 나오죠. 보상금이 한번 나올 때 한 번, 이게 양도세. 그리고 얘네한테 지급할 때 한 번, 이게 증여세.
저희가 소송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거기가 재산가액 600억이에요. 세금이 280억인가 그래. 그래서 지금 세금을 못 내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재산에 누가 못 갖고 가니까 누구도 못 내는 거예요, 세금을. 매일매일 만분의 3씩 납부불성실 가산세가 붙거든요. 납부를 안 하고 있으니까. 그럴 때는 빨리 소송을 끝내야 돼. 그러면 아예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계속 납부불성실 가산세 내야 됐을까? 그렇진 않지, 사실은. 세금 신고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문제가 된 거고, 상속세 신고는 연부연납이란 게 있어요. 정말 못 낼 사정이 생겼으면 10회에 걸쳐서 낼 수 있거든요. 그럼 첫 번째 최초 납부는 빼고 10회예요. 11번에 나눠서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최근 개정된 세법에 의하면. 아무리 화가 나도 이를 악물고 상속세 신고하시고 연부연납까지 하셔야 그런 일은 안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방법이 있다.
일단 내놓고 밀어놓고.
일부분만 내놓고 밀어놓고 연부연납 제도 이용. 아니죠. 원래도 있는 제도야. 연부연납은 원래 5회였어요. 그러면 최초 납부분 1회에 5회 하면 6번이었는데 10번을 바뀐 것뿐이에요. 원래부터 있었던 제도예요, 연부연납은.
앞으로 우변은 월차 못 씁니다. 결근으로 다 땡겨 썼으니까.
월차는 원래도 못 썼습니다.
한마디를 안 줘, 씨.
나는 근데 그런 변호사님을 만났었어요, 사실은. 실제로 내가 처음에 배울 때 그 변호사님이 정말 애정을 갖고 저를 가르쳐 줬거든요. 시니어 변호사님들도 다 바쁜데도 6번, 7번씩 막 계속 돌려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고쳐라, 저렇게 고쳐라. 그래서 속으로 어느 때는 계속 메일이 오면 드는 데는 아, 한 번에 얘기하지 이랬단 말이야. 근데 서면을 쓸 때 좀 꼼꼼함을 좀 생기게 하지 않았나. 저는 그게 되게 감사해요. 그래서 그 변호사님이 해줬던 말 중에 지금도 기억나는 게, 우리가 같이 이렇게 지하철 타고 다닐 일이 있었거든요. 그럼 지하철에서 최 변호사가 나중에 더 잘해서 상속계에서 뺨을 치고 다닐 만큼 너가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 보고 싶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잘 지내고 있지만 그 변호사님한테 엄청 감사해요, 진짜로. 근데 사실 현실적으로는 이런 일이 없어. 지금 얘기하는 거는 민법 556조예요. 증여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사유에 대해서 얘기하죠. 증여자 또는 그 배우자나 직계 혈족에 대한 범죄 행위가 있을 때나 2호가 증여자에 대한 부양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때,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진짜 그렇게 빨리 해제가 되냐?